안녕하세요, 카와이티비 참다랑어입니다. 이천구 년식 투싼의 에어컨 필터 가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따 어마어마한 걸 참딸기맨과 함께 보여드릴 겁니다.
오.
그래도 영상 찍었으니까 재빠르게 에어컨 필터 갈아볼게요. 조수석 서랍 글러브 박스라고 하고요. 아재들 용어로는 다시방이라고 합니다. 이 핀을 뒤에서 앞으로 똑, 다시 뒤에서 앞으로 똑 하고 밀어주시면 빠지는데요. 앞으로 나온 핀을 잡고 옆으로 돌려서 밀어서 빼주시면 됩니다. 양쪽 핀을 제거하고 나면 그 안쪽에 이렇게 에어컨 필터 케이스가 있는데요. 에어컨 필터 케이스 양쪽에 고정을 눌러서 풀어주시고 쭉 잡아 빼시면 됩니다.
우와! 우와! 우와!
얘 얼마나 교체를 안 한 거야?
으이.
보여 뭐가?
벌레도 있어. 아닌가? 거미 같은데? 거미 맞네.
음.
어둠의 힘을 지니고 있는 열쇠여, 진정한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나라. 너와의 계약에 따라 체리가 명한다. 봉인 해제!
안 돌려?
얘 차 관리를 좀 했을까?
당연히 안 했지. 저 봐봐.
오.
다 타가지고. 야! <laughs> 이거 뭐야?
야, 이거 뭐야? 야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뭐야? 이, 뭐야 이거? 종이가 왜 이렇게 됐어?
야, 잠깐만. 야, 이거, 이거 받치자.
마모, 마모?
잠깐만, 잠깐만.
야, 이거 어떻게 봤, 야.
이 새끼, 얘, 이 친구 차 상태가 아주 심각한데. <laughs>
야.
왜, 엔진오일 한번 봐볼까? 엔진오일.
우와.
야, 이거 심각한데? 여러분, 이럴 때는 엔진오일 꼭 가셔야 됩니다.
이, 이.
이거. 이거 심각한 거예요. 와, 잔인하다, 정말.
야, 이거 뭐야?
어?
벌집 아니야?
뭐야, <laughs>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뭐지, 이게?
야, 뭐 땅벌 그런 거 아니야? 아닌가?
땅벌?
차벌인가?
자벌?
잠깐만. 근데 <laughs>
땡벌? 야, 이거 어째 이거? 뭐야 이거? 때려볼까 좀? 뭘로
지금 겨울이니까 벌은 없겠지?
떼, 떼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근데 차가 움직이면은 벌집을 어떻게 만들었지?
이게 뭐지 대체? 진짜로?
벌집 같아. 으, 으, 이거 봐. 으, 엔진오일
피를 토하고 있군 차가.
시꺼먼 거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? 내가 벌집 뜯어보자.
이거 벌집이야 진짜?
진짜 뭐 있다. 봐봐, 보이지?
여러분, 이렇게 엔진 관리가 중요합니다. <laughs> 엔진룸을 확인, <laughs> 확인을 하세요.
엔진, 엔진을 관리를 안 하면 벌이 다, 으, 확대, 확대해봐.
아, 진짜 벌이네.
그치?
어떻게 해? 떼줘, 떼줘야지.
떼야지. 이거 안에 막 벌레 다리 같은 거 있지? 뭐, 벌은 모르겠는데 벌레가 졸라 많은 것 같아. <laughs> 아이씨, 벌벌 떨리네. 이거 어떡하지?
미치. <laughs> 아재들이 오셨고요.
<laughs> 와, 이거, 어휴, 으.
어떻게 이거 진짜?
떼, 떼야, 떼야지.
떼자. 부시자 이거 그냥. 좀 더 큰 막대기를 가져와서.
야, 그만 아래로, 아래로 다 떨어지겠는데?
그래? 아래 막, 어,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?
건들면 안 됐었나?
다시 봉인해둘까?
다시 봉인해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한 내년쯤 해서 한번 다시 봐볼까? <laughs> 얼마나 자라있나?
일단, 일단 차주한테 말하자.
그래, 일단, 일단.
벌집이 있다고. <laughs> 와, 이 세상에.
정말 어, 이거, <laughs> 이거 뭐야 진짜. 일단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 보네. 야, 그래도 나뭇잎은 좀 떼주자. 너무하네 이게. 얘 차 관리를 너무 안 한다 진짜. 아니, 한 번에 꽝 닫아야 돼.